아, 좋아. 만나고만. 뭘 해볼까? 아, 누가 오셨네. 아, 전기 왔냐? 야, 데이터 아니야 또? 아, 해봐라. 아, 형중이도 왔냐? 야, 로켓 좀 눌러라, 로켓. 로켓 좀 많이 눌러봐라. 아, 그래야 사람들이 막 들어오지. 아, 좋아. 아, 씨. 몸도 안 풀었는데. 감도가 안 맞는 것 같은데. 70. 뭔데, 샹.
야, 로켓 좀 계속 눌러봐라. 오늘도 어제 그 트라우마가 시작되는 건가? 아씨! 응, 아니야, 아니야. 오늘 에임이 좋아. 응, 나쁘지 않아. 아, 그래, 왔다 갔다 그노. 버떡 와가지고, 씨. 로켓 누르지. 응, 너무 좋고. 배그 하러 간다고. 야, 사탕 1000개 눌러주고 가야지. 의무 아니야, 그거. 아, 사탕 좀 눌러봐라. 오씨, 세네. 좀 세게 나온다. 오씨, 세. 어, 샹. 뒤져본노. 예, 태연님 안녕하세요. 뭔데? 어디서 자꾸 쏘노? 야, 알았어. 야, 로켓 좀 눌러봐라, 로켓. 아, 이재민님 안녕하세요. 예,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잉님 안녕하세요. 뭐지요? 대포 어디 갔어? 예, 추천하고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로켓 좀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
예? 뭐야, 저 물음표의 의미는. 로켓 누르면은 순위가 올라가지. 누르지 마, 그러면. 와, 자꾸 걸어. 정규, 니 어디야, 근데? 뭐 있겠냐, 내가 돈도 없고, 씨. 내가 돈 없어가지고, 똥디한테요. 돈이나 바쳐 다니고, 씨. 예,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뭐가 이응이요? 예, TV잉님 왜 그러세요? 예, 정규 친구입니다. 아, 공방 뛰어왔다. 아, 로켓 좀 눌러주세요, 로켓. 아, 이재민님, 아, 노용근님 안녕하세요. 자, 고스팀전? 기브미? 기브미는 누구지? 네, 신분이 있는 사람인가? 어쨌든 안녕하세요. 네가 안 좋은 건 없어. 오늘은 깃발전 하는 사람이 있냐? 있어. 홀리젯? 아, 이런 젠장할. 아, 고수. 아, 그럼 스트리트 게이머로 와가지고. 아, 고수팀전? 뭐야, 여기는. 맵이 마음에 안 드는데? 딴 데 없어? 뭐라카노야, 너. 아, 맵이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우리 승아 형님. 아, 안녕하십니까.
뭐야, 시작을 왜 안 해, 이 아저씨는. 내가 고스팀 잘 만들었다. 아, 비공개로 하면 안 되지. 정신 차려. 좋아. 벙커로 해버리기? 알고 있어, 승아야. 아, 로켓 400개 주셨다고. 아, 감사합니다. 랜썰? 이 사람 우리 클 왔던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오케이. 잘못할 것 같은데. 똥 쌀 것 같은데. 아, 로켓 계속 쭉쭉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똥 싸겠다, 이거. 큰일 났다. 씨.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 저 풀 2층 풀 하시는데. 아, 내 개피야. 에임은 그냥 딱히 뭐 그렇게 하는 건 없고, 앱 까는 거야. 앱 까는 거. 아, 내 건데. 와, 이리 엉망이야. 아, 1000개 버떡 찍읍시다. 1000개 찍고, 에임이라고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치시면은 커스텀 에임이라고 영어로 적혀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 까시면 돼요. 네, 간단합니다. 바로 따버리기? 좋아, 어그로. 아, 로켓 1000개 달성. 아우, 좋아. 에, 바람주의. 문 가리고 보실 분은 가리고 오세요. 좆대다.
아, 우리 또 오늘 담임쌤이 또 남겨가지고 씨, 맘바. 아, 너무 아파. 씨밤바. 정말 한 부재기 싸제키 것 같은데. 곧 뒤질 것 같아. 응. 어씨. 나간다고? 나가지 마. 로켓 좀 눌러주고 가. 아, 저불했냐? 가자. 들어가라. 아, 이재민님 로켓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타고 가, 타고 가. 무서운 분이야. 아, 좋아. 아, 타이거 마크 16. 아, 좋아. 블랙님 저랑 친추 되신 분 같은데. 정규 나간다면서 왜 안 나가노? 가버려. 아, 나가면 뒤질 것 같은데. 나가면 직사야. 봐봐, 직사야, 직사. 힘들어. 아, 로켓 계속 누르고 있으시다고. 아, 감사합니다. 아, 정면전 간다, 정면전. 돌격, 돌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아, 까비. 다 딸 수 있었네. 와, 개 잘해. 홀리젯?
채연이 준비 완료.
오우, 씨. 겁나 무서워. 한 명 올 것 같은데. 오, 홀리. 뭐야, 이거.
채연이 준비 완료.
내가 해치웠어.
와, 자꾸 전화 오지? 아, 우리 팀에 또 똥이 있네, 똥. 나 똥인가?
채연이 준비
오, 잘한다. 봄주님 안녕하세요. 예, 추천 누르면 아주 고맙고, 팔로우는 당연히 눌러야 되는 거고, 로켓도 당연히 눌러야 되는 거고.
채연이 준비 완료.
홀리 잭? 그래서 잠깐만 좀 이따 통화하자 그냥. 아, 봄주님 로켓 좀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이재민님 다시 오셨네. 안녕하세요. 아, 저 잠시만 일시중지하고 통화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laughs> 전화할게, 전화할게.
18 뒤질래.
여보세요? 아, 전화할게, 전화할게.
오케이, 끊으리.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합시다. 범준이, 팔로우, 감사, 감사. 야, 정규 나가라. 방해된다. 정규 블랙리스트 해버린디. 아, 범준님, 로켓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공방 안 했나? 공방해야지.
버떡버떡 합시다. 아, 로켓 계속 누르고 있네. 아, 좋아. 정규야, 고마하자. 많이 붙다. <laughs> 어, 뭐야 이건? 여기서. 어휴. 예, 찌덕님 안녕하세요. 홀리챗. 뭐야, 이게 맞는다고? 뭐야, 이게 맞아? 아, 길치꿍님, 오늘도 화이팅님 안녕하세요. 여기서는 그냥 이 맵은 감염 맵이야. 이거는. 생존하는 게 그냥 불가능해. 네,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갈치꿍님, 네, 로켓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찌덕님 다시 오셨네. 안녕하세요. 네, 자라멀티님 안녕하세요. 네, 추천과 팔로우 로켓 부탁드릴게요. 네, 대령입니다. 네, 대령에 비해서 실력이 좀 형편없긴 하지만 그래도 로켓 팔로우. 이거 생존 각인가? 죽었어. 이게 맞아?
아, 자라몰티님 팔로우 감사해요. 하함. 뭐 할까요? 추천 받겠습니다. 뭐 할까요? 뭐 하는 게 제일 효율적일까요? 네, 갈치꾸님 안녕하세요. 클전 돌자, 클전. 아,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좀비전? 근데 좀비전 하면은, 아, 협동전. 오, 잠깐만. 안돼. 아하. 죽었어. 협동전. 아, 협동전 알겠습니다. 협동전은 그렇게 잘하진 않는데. 아, 이렇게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 닉네임이 다 비슷해가지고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 네, 사탕 있으시면 사탕도 한 번씩 빡빡 싸주면은, 네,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협동전, 아, 협동전 갑시다. 할 사람이 없네. 그냥 하자. 네, 갈치꿍님 안녕하세요. 네, 갈치꿍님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아, 니마 제발. 공룡전 하자. 잠깐만. 키케야, 꼭 그랬어야만 했니?
꼭 그렇게까지 했어야만 했니. 서걱서걱. 네, 키아님 안녕하세요. 아, 키아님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런 귀여운 친구랑 협동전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친구야 잘하자. 벌써 일을 많이 따랐다고? 아, 양세환님 안녕하세요. 예, 추천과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고 로켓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공룡전을 굉장히 못하기 때문에 좀 바람주의가 좀 되실 거예요. 야야, 여기를 막아야지. 할 수도 있지, 왜 그래. 답 없다고? 뒤질래. 아, 끝나겠다. 오늘은 그냥 이거 끝나고 그만하도록 할게요. 너무 힘들다. 네, 목요일날 아주 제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죽었어. 기대하지도 않았고. 오늘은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료.